에이엔 플러스 일이 되겠지. 자, 그 다음에 십육에 해당하는 항은 몇 번째야? 이렇게 돼야 돼.
네.
에이엔 플러스 이. 자, 비원에 해당하는 항은 에이엔 플러스 세 번째 항이지.
네.
그럼 비엔에 해당하는 거는 비엠. 몇 번째 항이야?
음.
자, 엠개가 왔고 엔개가 왔고 십육하고 사하고 더해주니까 결국은 엠개와 엔개와 몇 개가 더 많다? 몇 개가 더 많다? 응?
열두 개.
에헤이, 이게 엠개라고. 엠개.
네.
개수가. 얘는 몇 개 항이? 엔개에 해당하는 항, 엔개에 해당하는 항. 그럼 둘이 더하면 n 플러스 n 항이지.
네.
거기에서 얘 하나하고 얘 하나하고 더 있으니까 두 개가 더 플러스 될 거 아니야.
네.
그럼 얘는 몇 번째 항이야?
아, N 삼.
음. 얘는 두 번째고 얘가 이렇게 된다고 항이.
네.
이해됐어?
네.
자, 그러면 자 보자. 첫 번째 항이 일이라고 그랬어. n 플러스 이에 해당하는 항이 십육이야. 이거에 해당하는 애가 사십이야. 음.
네.
자, 일반항 만들어보자. 얘가 무슨 수열이래 문제에서?
등차.
등차 수열입니다. 라고 알려줬어. 그래서 첫 번째 항 더하기 n 플러스 이 마이너스 일 얘가 십육이다.
사.
뭐가 사?
언제? 첫 번째.
아, 첫 번째 사. 어. 자, 그러면 십이, n 플러스 일은 십이가 돼서 m이 아하, 열한 개 나왔네, 항이. 자, 얘 일반항 구하자. A 첫 번째 항이 사 플러스 m 플러스 n 플러스 삼에서 하나 빠진 거, 그 다음에 공, 아이고, 공차를 썼네. 어쩐지 바로 나오더라. 이렇게 나오고 공차했었을 때 사십이다. 자, 여기까지 됐지?
네.
자, 그러면 여기에 m 플러스 n 플러스 이의 d는 십이다. 됐지, 여기까지?
네.
그러면 여기에 엠디 플러스 d는 십이. 응.
네.
그럼 여기도 엠디 플러스 n 플러스 이디는 십. 그럼 얘는 십이 마이너스 d. 그러면 빼주면 n 플러스 일디가 이 마이너스 이. 뭐 이렇게 되겠지? 자, 그러면 지금 m하고 n이 모두 몇 개인지 항을 갖다가 나타내는 거잖아. 관계식을 나타내라고 했지 값을 구하라는 게 아니야. m하고 n을. 그러면 자, 내가 관계식 구해야 되니까 얘네 둘을 있잖아. D 대신에 m 플러스 일분의 십이라고 써도 되지.
네.
자, 얘를 m 플러스 n 플러스 이를 d분의 십이다.
어, 네.
여기에서, 그지? 자, 얘, 얘 좀 빼고 어차피 계산해야 되는 거니까 관계식만 하면 되는 거기 때문에 아까처럼 계산할 필요가 없어서 그래. 자, 그러면 m 플러스 n 플러스 이에다가 얘를 역수로 곱해주면 되지.
네.
십 곱하기 십이분의 m 플러스 일. 넘길게. 육 엠 플러스 육 엔 플러스 십이는 오 엠 플러스 오다. m 이렇게 놓고 넘어가면은 이렇게 나오겠지. 이해됐어?
네.
어, 다 잠깐만.